이제 시자 수모는 앞에 있는 돗자리를 펴주십시오. 네, 양가 아버님께서는 자리에 정중히 앉아주십시오. 네, 무릎 꿇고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시자 수모는 아버님께 잔을 올리고 어머님께 주전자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잔에 술을 따라 주십시오. 네, 다른 술을 아버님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이제 오늘 혼례청 바닥에 술을 세 번에 나뉘어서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버님께서 따르시는 이 술이 이제 자식의 혼례마당에 스며들어 시신을 감화 감동케 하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양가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서로 마주 서십시오. 네, 상견의 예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인사하십시오. 네. 그리고 하객을 향해 일단 인사 먼저 한번 드리겠습니다. 양가, 네, 아버님 어머님 하객을 향해서 인사 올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